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 결산보고서를 보면은 기타 재무에 관한 사항에 대손충당금 설정 현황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삼십사 기부터 오 기, 육 기까지 볼 수가 있는데, 크게 달라진 점을 보면은 대손충당금에 기타에 무려 삼백억 원이 넘는 금액이 대손충당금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채권 금액은 대략 사백억 원으로 여러 가지가 섞여 있겠죠. 기타니까. 이 중에서 대손충당금으로 삼백억 원이 쌓여 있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자, 이전에 삼십오 기를 보면은 기타로 있었던 대손충당금은 이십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채권 금액도 대략 오십억 원이 안 되는데 갑자기 삼백억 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하이투자증권의 사기적 부정거래 행위 및 불완전 판매로 인하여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중인 예치금 삼백억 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이투자증권에게 예치해놨던 삼백억 원이 바로 기타 채권 금액으로 적혀 있게 되고, 대부분 지금 돌려받을지 아닐지 모르게 됐으니까 삼백억 원이 대손충당금으로 쌓여 있습니다. 대손충당금 설정률은 팔십일 퍼센트로 되어 있고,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은 여기 삼이이삼사 그리고 삼구육오육을 나눠보면은 팔십일 점 이팔 퍼센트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채권 금액 중에서 얼마치를 대손충당금을 설정할 거냐, 대손충당금 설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일 퍼센트니까 이 채권 금액 중에서 팔십 퍼센트는 내가 못 돌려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아무래도 대부분은 지금 여기 예치금 삼백억 원이 포함이 되어 있겠죠. 나머지 기타, 기타로 있는 것들은 받을 가능성이 좀 있겠지만은 하이투자증권은 못 받을 것 같다라고 회사에서 팔십 퍼센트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은 야, 이거 대손충당금이 굉장히 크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의 진면목을 볼 수 있겠습니다. 밑에 보면은 당사의 대표이사는 본 사건과 관련하여, 이것은 옵티머스 사건이죠. 본 사건과 관련하여 발생 가능한 손실을 보존하기 위하여 대표이사가 보유한 당사의 주식을 법무법인에 위탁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자, 물론 돈 관리를 잘 못한 것은 잘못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최대주주, 대표이사가 자기의 재산으로 책임을 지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게다가 금액이 삼백억 원이거든요. 나는 과연 같은 입장이었을 때 삼백억 원을 선뜻 내놓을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본다면은 굉장한 결심이고 굉장히 빠르게 내린 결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 방송으로 사건이 터지자마자 바로 방송하면서 재산을 내놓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분명 이제 대부분은 고민을 하다가 야, 이러다가 소탄대실하겠다라는 결론에 이르면서 나중에 뒤늦게 결정할 수도 있겠지만은 진양곤 회장은 곧장 내 돈으로 메꾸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가치관이 이렇게 잡혀있는 거고 고민할 것도 없이 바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솔직하게 밝히고 내 재산으로 메꾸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것입니다. 다른 기업들은 숨기다가 나중에 들통나는 경우가 많았죠. 자, 이 법무법인 위탁계약이란 내용은 저번 분기보고서에서도 있었던 내용인데 볼 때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위탁을 했습니다. 크게 뭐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정말 솔직하다. 정말 진솔되고 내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내가 내 돈으로 메꾸겠다. 굉장히 솔직하고 책임을 지려는 모습을 보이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얼마나 큰 그림을 그리길래 이 삼백억 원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나중에 더 큰 그림을 그리면은 한마디로 소탄대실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문이고, 자, 그러다 보니까 대손충당금 변동 현황에 보면은 제삼십육 기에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여기 삼백억 원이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법무법인에 위탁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것이고요. 자, 여기 기타 있는 부분이 바로 펀드 예치금에 대한 대손 설정액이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손 충당금이 도대체 무엇이냐 조금 더 공부를 해보면요. 여기 밑에 매출채권 관련 대손충당금 설정 방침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보통 매출채권이랑 대손충당금을 같이 보게 되는데, 매출채권을 과거의 대손경험률을 토대로 해서 대손충당금을 설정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기업 간 거래 시에는 현금 거래를 잘 하진 않습니다. 신뢰관계에 따라서 일단 물품을 받고 일정한 기간 뒤에 결제를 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현금을 받지 않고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 우리가 그것을 매출채권이라는 항목으로 계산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출채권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자, 그런데 현금으로 바로 받지 않으니까 매출채권은 모두 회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못 받는 경우도 생겨난다는 건데, 그럴 경우에는 기업이 경험적으로 내가 얼마 못 받는지를 알게 됩니다. 과거에 통계를 내보면은 내가 얼마를 못 받는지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게 된 액수를 대손충당금이라고 부르면서 매출채권에서 미리 차감해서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한 십 퍼센트 정도씩은 계속 떼었다. 그러면은 총 매출채권에서 대손충당금만큼 빼고서 그것을 매출채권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미리 차감하여 기록하는 것을 대손충당금 설정이라고 하고요. 자, 미리 차감해서 기록했는데 나중에 운이 좋아가지고 다시 회수하게 됐다. 이를 환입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요. 가로치고 환입이라고 적혀있는데 삼십오 기에는 기타에 사억 오천만 원치가 환입이 되었습니다. 대손충당금으로 설정해놔서 내가 못 돌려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내가 운이 좋아서 돌려받을 수 있게 되었던 그런 부분들은 다시 환입으로 해가지고 괄호치고 적혀있죠. 이것은 삼백억 원 대손충당금 설정을 한 거고, 이것은 다시 돌려받게 된 겁니다. 구체적으로 매출채권에서 대손충당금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보면은 백억 원만큼 외상 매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매출채권에 실제는 백억 원이나 적혀 있겠죠. 하지만은 내가 지난 몇 년간 매출채권의 회수 동향을 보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평균적으로 회수를 못했다. 그러면은 대손충당금을 십억 원 설정을 합니다. 그럼 백억 원에서 십억 원을 빼면은 구십억 원이 되는데, 이것을 매출채권으로 내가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재무제표에서는 대손충당금 설정 이후에 금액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최종적인 매출채권은 백억 원이 아니라 구십억 원으로 보게 됩니다. 대손충당금을 뺐다라는 거죠. 총 매출채권에서 대손충당금을 뺀 매출채권을 우리가 보게 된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의 매출채권을 보면요. 당기말을 보면은 채권 잔액이 있습니다. 매출채권에 대략 백삼십억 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는데 대손충당금을 적었죠. 십칠억 원이 대손충당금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 채권 잔액에서 대손충당금을 빼면은 장부금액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자, 실제로 계산해보면은 채권 잔액에서 대손충당금을 빼면은 일일일팔오가 나오는데 요게 바로 장부금액입니다. 자, 이 장부금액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매출채권인데요. 여기 매출채권에 보면은 일일일팔오라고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매출채권의 잔액은 일이구오육인데 대손충당금을 빼고서 이것은 못 돌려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것은 뺀 금액인 일일일팔오를 우리가 매출채권으로 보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우리가 보는 게 요 매출채권인 거죠. 실제로는 일이구오육이지만은 내가 못 돌려받는 거, 떼일 수 있는 것들은 빼고서 생각한다. 자, 그래서 여기 매출채권이 일일일팔오로 적혀 있는 것입니다. 대손충당금 십억 원 뺀 것은 판매관리비로 뺍니다. 그래가지고 대손상각비로 처리를 하고, 자, 그리고 여기 항목은 재무제표 주석에 있는 신용위험인데요. 현금이나 매출채권이나 여러가지 자산들도 같이 있잖아요. 자, 합계로 보면은 대략 이천억 원이 되는데 여기 신용위험에 대한 노출에 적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금융자산의 장부 금액은 여기 있는 것들을 말하죠. 신용위험에 대한 최대 노출 정도를 나타내게 됩니다. 최대 노출이라고 하니까 전부 다 날려먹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 현금 같은 게 가장 많거든요. 천오백억 원인데 이런 것들은 신용 등급이 우수한 금융기관에 예치하고 있어서 금융기관으로부터의 신용위험은 제한적입니다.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겼는데 은행이 망할 확률은 굉장히 낮잖아요. 이것은 사실 그냥 우리 개인들도 전부 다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당연한 내용인데 이런 것들도 혹시나 모르니까 이렇게 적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출채권 같은 경우에도 내가 어, 전부 다 못 돌려받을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럴 확률은 굉장히 낮겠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신용위험에 대한 노출로 일단은 다 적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신용위험에 대한 노출, 최대 노출 정도가 이천억 원이다 해서 굉장히 놀랄 수도 있는데 이것은 그냥 일상적으로 이 세 개가 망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죠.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엘비의 대손충당금에 대해서 봤는데요. 이전 삼십사 기, 삼십오 기랑 달랐던 것은 삼십육 기에는 기타에 삼백억 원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바로 옵티머스 관련해서 삼백억 원이다. 그리고 당사 대표이사가 자신의 주식을 손실을 보존하기 위해서 주식을 법무법인과 위탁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것도 살펴봤고, 매출채권에서 대손충당금을 빼고서 보는 매출채권이 우리가 실제로 재무상태표에서 보는 매출채권이다라는 것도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